널 아무런 부담 없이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,
그 언제 기회 되면 소개 좀 시켜주라. 레시피 좀 전수받게.
지석진님의 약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있어야지.
소개하다, 통역하다. 같이 사용합니다. 오른 주먹의 엄지를 펴서 세워 입 앞에서 좌우로 흔든답니다. 소개해줄게요. 수어는 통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통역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. 수어, 통역, 사람하면 수어 통역사. 집, 소개, 사람하면 공인중개사. 상황에 따라 내용에 따라 구분할 수 있답니다. 소개하다, 통역하다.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나는 너를 믿었던 것만큼 내 친구도 믿었기에 널 아무런 부담 없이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.
지석진님의 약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